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clears throat> 포터투 더블캡 사륜구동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입니다. 네, 전면 사진이요. 운전석 측면 사진이고요. 깨끗하죠? 어, 뒤쪽이요. 적재함 쪽, 어, 앞 실내 쪽입니다. 네, 뒤쪽 시트요. 이 열, 핸들, 사용감 크게 없죠. 네, 매대방입니다. 육만 육천구백육 킬로미터 찍혀 있고요. 이거는 수동 육 단 미션입니다. 신형 미션이죠. 네, 요거는 사륜구동 레바입니다. 도어 트립이고요. 백미러 자동 조절 장치고요. 아, 보시면 뭐 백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뭐 본인이 장착해 놓은 거네요. 후방 카메라하고. 자, 적재함도 바닥은 뭐 녹슬지 말라고, 뭐 비 오고 하면은 물 고여 있으면 녹슬잖아요, 금방. 네, 깨끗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도 양호한 편이고요. 뒷타이어, 앞타이어 모두 양호합니다. 네, 외관은 이렇게 양호한 상태이고요. 음, 성능 점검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성능 점검은 이게 뭐 딜러가 아무 데서나 성능 점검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국가에서 지정한 곳에 가서 차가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곳이 성능 점검 하는 겁니다. 성능 점검. 소비자께서 잘못 알고 계실 수 있는데요. 성능 점검을 해놨다고 해서 차가 전부 다 이상 없다는 건 아닙니다. 성능 점검이라는 거는 차가 들어올 당시에 이 차의 상태를 점검해 놓은 그런, 음, 점검표입니다. 네, 이 점검표에 의해서 어, 딜러들이 차를 판매하고 이 점, 점검표에 의해서 손님에게 고지하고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 들어올 때 당시에 차가 아, 이상 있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있다고 표시됩니다. 없으면 없다고 표시되고, 그거를 성능 점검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다 수리해 놓는 건 아닙니다. 또 수리를 해서 판매하는 딜러가 있는가 하면 또 수리를 안 하고 그냥 판매해도 되는 차들은 또 수리를 안 하고 그냥 판매하는 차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 경쟁에서 또 수리하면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경쟁에서 치열하다 보니까 아, 뭐 다 수리하고 싶지만 판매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리 할 수 없는 부분도 일정 부분 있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지해 드릴 거는 소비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능 점검은 이게 주행거리를 이십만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요. 모든 중고차가 대상입니다. 이십만 킬로미터를 기점으로 해서 이십만 킬로미터를 안 탄 차는 성능 보증보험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이십만 킬로미터에서 일 킬로미터라도 더 탔으면 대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십만 킬로미터가 안 된 차들에 대해서 엔진 미션에 대해서 어, 보증을 해주게끔 되어 있는 게 이 성능 보증보험입니다. 이 성능 점검을 한 성능 기록부를 기준으로 하여서 네, 에, 보증을 해주죠. 근데 이제 에, 딜러들이 이제 보증을 한다고만 이야기하지 실제로 보증 범위가 어디에서 어디까지인지를 다 설명을 못 드려요, 시간상. 그래서 어, 크게 말씀드리면 엔진 미션에 대해서 또 주요 부품에 대해서 어, 보증을 해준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어, 그 보증하는 그 내역은 성능 보증보험에서 정해놓은 항목이 있습니다. 그 항목 내에서 보증보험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이지, 항목 외에 어떤 일정 부분은 또 항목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보증보험에서 보증이 불가합니다. 그걸 분명히 아시고, 아, 차를 구매하실 때 에, 에, 딜러한테 잘 문의해서 에, 에, 합리적으로 저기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차 성능 점검 해 놓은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차는 검사는 이십사 년 일월 달에 검사가 있습니다. 화물차 일 년 검사죠. 예, 그 다음에 차량 번호는 팔십이 서에 육삼일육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 일월 최초 등록입니다. 키, 주행거리는 그렇게 많지 않네요. 육만 육천구백팔 킬로미터, 성능 받을 때 당시의 키로수입니다. 네, 되어 있고요. 뭐 침수 현황, 화재 현황 없고요. 그 다음에 사고 유무 한번 보겠습니다. 그 차량의 에, 사고 유무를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 조수석 뒷문짝, 조수석 뒷문짝입니다. 앞문짝이 아니고 조수석 뒷문짝 하나 단순 교환입니다. 네, 이 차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만 있기 때문에 무사고입니다. 골격 같은 데는 전혀 어, 건든 게 없기 때문에, 자르거나 용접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 차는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무사고입니다. 어, 특별히 이상 있는 부분은 없고요. 지금 기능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하고 미션에 기능상 문제점이 있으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량은 불량이라고 체크되고요. 미세 누유는 미세 누유, 누유는 누유라고 체크됩니다. 미세 누유라 하면 어떤 가스켓 부분 같은데 베어링 뭐 요런 틈새 요런 데서 조금이라도 어, 기름이 묻어 있거나 하면 미세 누유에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누유는 차를 세워놨을 때 바닥에 뚝뚝 떨어지는 현상이 있을 정도의 기름이 새면은 이건 누유로 체크되는 겁니다. 네, 그걸 아시겠고, 이런 미세 누유나 누유 같은 이런 것들은 성능 보증에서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성능 보증에서는 모든 주요 부품이라 할지라도 소모품에 해당되는 거는 네, 보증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어, 잠바 가스게트나 아니면 시다카바 가스게트, 그랑크 뭐 리데나나 이런 데 쪽에 그런 가스켓에서 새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런 것들은 에이에스가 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아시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세 누유가 있다고 해서 뭐 차를 타는데 크게 지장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손님들 타고 다니시는 차도 뚜껑 열어서 보시면 미세 누유 없는 차들 거의 없죠. 네. 누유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냉각수나 이런 것들 새면 안 되겠죠. 예, 이런 것들은 새면 안 되겠죠. 열받고 그러겠죠. 네, 이상 없고요. 변속기, 요거는 수동 변속기이기 때문에 자동엔 체크가 안 돼 있죠. 수동 변속기 오일 누유 없고 상태 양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동력 전달 장치, 클러치 수동이니까 뭐 오토는 음, 오토 미션이지만 요 수동은 클러치가 아, 들어가게 됩니다. 클러치가 불량하거나 이렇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어, 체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조향장치, 핸들 조향장치 이런 거는 뭐, 아, 오무기어나 아니면 고압 호스나 뭐 아니면 아, 뭐 이런 것들이 새면 안 됩니다. 예, 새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예, 불량이 아님을 양호한 것을 체크해 놓은 음, 음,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새면 안 되겠죠. 예, 정상이고요. 전기계통도 크게 문제되는 거 없이 다 양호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성능은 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자 하는 분께서는 아, 전화 주실 때 꼭 차량 번호를 알려 주십시오. 팔십이 서에 육삼일육입니다. 팔십이 서에 육삼일육을 전화 주실 때 꼭 알려 주시고요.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에, 고객분들한테 정말로 좋은 차를 항상 아, 권해드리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오시면 엔진, 미션, 하체, 아니면 또 주요 부품이라든가 아니면 부식 상태, 사고 상태를 정확하게 에, 확인해서 아, 우리 고객분에게 에, 전달하고 어, 차를 선택할 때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판단해 드립니다. 에, 믿고 오시면 음, 좋은 차로 에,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어, 이 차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십시오. 어, 그러면 제가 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진수였습니다.